고밍 영상툰. 안녕하세요. 저에게는 두 살 위에 대학생 오빠가 한 명 있습니다. 오빠가 대학생이 되고 난 후 얼마 안 돼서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너무 답답하고 바보 같아서 사연 보냅니다. 처음엔 오빠가 연애하던 말던 그건 제가 상관할 바는 아니었는데 오빠가 점점 여자친구를 집으로 데려오기 시작했습니다. 아싸, 오늘 단축 수업 개꿀. 집 가서 치킨 시켜야지.
왔냐?
솔직히 여자친구가 집에 오는 건 불편하지 않은데 아무래도 제일 편해야 할 집이 타인으로 인해 불편한 공간이 되어가는 건 싫은 일이었죠. 근데 그뿐만이 아니에요. 여자친구가 집에 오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더니 어느새 저희 집에 아예 눌러 앉아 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학교 갔다 돌아오면 누군가 방에 다녀간 것처럼 묘하게 어수선했습니다. 오빠, 내 방에 들어왔었어?
어, 여친이 고데기 쓰고 싶다고 그래서.
아, 왜 남의 방에 함부로 들어와!
어쩔, 고데기 쓴다고 닳냐?
여기까진 그래도 애교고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. 둘이서 무슨 음식을 그렇게 많이 해먹는지 냉장고에 장봐놓은 식재료도 싹 다 먹어치우고 심지어는 설거지도 안 한 채 방에 쏙 들어가 버립니다. 처음에는 언제까지 설거지 안 하고 버티나 싶어 저도 가만히 있었는데 아니 글쎄 퇴근하고 돌아온 엄마가 다 해주는 겁니다. 일하고 돌아온 엄마가 설거지까지 하는 게 너무 보기 싫지만 그렇다고 제가 대신해주는 건 절대 절대 싫어요. 엄마 진짜 그만해. 왜 쟤네가 먹은 걸 엄마가 다 치워줘? 고밍아, 엄마는 네 오빠가 여자친구 생겨서 너무 행복해. 네 오빠도 점점 밝아지는 것 같고. 마음 같아선 당장 오빠 방에 쳐들어가 야! 네가 처먹은 거 빨리 네가 치워. 엄마가 네 식모냐? 이렇게 대놓고 여자친구 앞에서 망신을 주고 싶은데 문제는 엄마가 오빠 편이라는 겁니다. 고밍아, 마음을 곱게 써야지. 엄마는 내 아들이니까 다 해주고 싶은 거야. 저는 엄마가 엄마 자신보다 오빠에게 더 마음을 쓰는 것, 그리고 멍청한 오빠는 오로지 여자친구만 생각하는 게 너무 분하고 화가 납니다. 오빠놈과 그 여자친구 어떻게 쫓아낼 방법 없을까요?